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제목이 이스라엘 멸망의 원인입니다. 왜 이스라엘이 멸망했느냐? 그 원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성구 암송 구절은 15페이지에 나와 있죠. 끝에 주보 15페이지 밑면에 다 같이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또 보고 읽으시고요. 시작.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번 주간에 계속 여러분 외우셔야 되니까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니라. 잠언 27장 1절 말씀. 예. 그래서 우리가 복음 붙잡지 않으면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복음 붙잡고 승리하라. 그런 귀중한 말씀이죠. 지난 주간에 전도자가 문제가 오면 백년응답이 온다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면에서 문제가 올수록 더 좋다 그런 뜻이죠. 전도자가 위기가 올 때는 천년응답이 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전도운동은 영원한 응답 받는다. 여러분이 전도운동하면서 한 영혼이 구원받을 때 그 영혼은 영원히 천국에서까지 영원히 천국에서 영원한 응답으로 바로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서론적으로 미가 선지자는 호세아, 아모스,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주전 700년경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700년경에. 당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위협을 받아서 멸망 직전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역시 앗수르의 위협으로 인해 정치, 경제적으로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때죠. 이때 미가 선지자는 곧 닥칠 이스라엘의 멸망을 경고하였습니다. 예언한 것이죠. 하나님의 묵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바로 예언의 말씀을 증거한 것이죠. 하나님의 묵시다 그랬죠. 그 원인은 무엇이냐? 뿌리 깊게 내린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사마리아에서 시작된 우상숭배가 예루살렘에까지 영향을 미쳐 결국 산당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사마리아는 우상 가득하고 그것이 이제 예루살렘까지, 예루살렘 성전에도 우상이 많이 뿌리내리는.
그래서 오늘 그 5절 말씀이 나오잖아요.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무슨 죄를 졌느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그럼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예루살렘에까지 그렇게 완전히 우상화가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숭배가 각인화되고 뿌리내리고 체질화되어서 절대 바뀌지 않는 틀이 된 것입니다. 이제 안 바뀐다. 복음을 가로막는 잘못된 우상숭배의 옛틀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원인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 사단이 역사하는 것이죠. 우상숭배는 사단의 통로니까. 우리가 해외 현장 가면 역사 일어나는데 한국 오면 안 된다는 사람이 있거든요. 왜 그러느냐? 바뀌지 않은 옛 틀 때문입니다. 해외 가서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들키기 전에 딱 오기 때문에. 계속하면 가서 또 이제 들키죠. 들키기 전에 일단 오니까 역사가 일단 일어나는 것이죠. 이제 손주가 태어났잖아요. 이제 예나인데 지금 이제 만 1살인데 1살하고 지금 6월 달이니까 8월, 5월 달이니까 5개월 이제 됐잖아요. 어떻게 하면 아기 때부터 이렇게 복음이 들어갈 수가 있을까? 게다가 뭐 얘가 말을 알아듣습니까? 아니 뭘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처음에 시작한 것이 뭐냐면 그냥 손가락 끝을 같이 이제 마주 보는 거예요. 마주 되는 거예요. 내가 손가락을 내면은 저도 손가락을 내밀어요. 그럼 손가락이 딱 닿잖아요. 그때 내가 그리스도 그래요. <laughs> 손가락 내면 저도 손가락 내밀어면 딱 돼요. 그리스도 그래요. 게다가 이제는 모르는 사람 앞에 가서 또 이제는 자기 손가락이 <laughs> 내밀어 뭔지 모르고 <laughs> 그러니까 가서 또 어떤 사람도 손 대잖아요. 근데 그 사람 그리스도 합니까? 못하죠. 이렇게. 근데 이제는 거기에 이제는 지네 교회 가갖고서 거기다 이제는 그 성도들이 가까이 막 잘해주니까 손가락 내민 거예요. 그러니까 또 같이 내민. 얘가 손가락을 내미네. 게다가 이제는 거기서 얘 엄마가 그리스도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도 아, 이게 그리스도란 표시구나. 그래서 그리스도 하고 손 그렇게 이제 어떨 땐 신경이 나면 안 내밀어. 이렇게 내밀어. <laughs> 막 있어. 그래서 좋으면 이렇게 내밀 또 내밀어 이렇게. 자기 좋을 때는 그리스도를 내밀죠 이렇게. 근데 요즘에는요 해도 안 해. 이제 시시한가 봐 이게. 시시한가 봐. 좀 컸다고. 이제 만 1살 좀 됐는데. 그래갖고 이제는 그 어린이 구원의 길이라고 유튜브 들어가면 아주 잘 만든 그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잘 만들었다. 그래서 얘 보여주잖아요. 요즘은 거기에 뭐 이제 그 뜻을 뭐 알겠습니까? 모르지만 계속 듣다 보면 이제는 그리스도가 들어갈 거 아닙니까? 복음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근데 보여주잖아요. 안 봐. 안 보고 그 화면을 자꾸 넘겨.
넘기면 넘어가는 건 어떻게 하는지 넘기고 딴 거 눌러 이렇게. 야, 얘가 벌써 이쪽에 통달했구나. 어떻게 통달했느냐? 지 할아버지가, 저는 얘 할아버지잖아요. 할아버지가 <laughs> 얘가 스마트폰 갖고 있잖아요. 막 뗐으니까 주잖아요. 그러니까 지가 막 넘겨와서 도가 텄어 이제 막 이렇게 넘기고 저렇게 넘기고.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것 막 들어가는 거 이렇게. 그러니까 집에서 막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아예 어린이 그 프로그램 나온 방에만 딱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놓은 거에 본인의 저희가 있어요. 이렇게 스마트폰 따로 있어, 안 쓰는 거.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서 지가 맘대로 넘어가고 막 이것저것 눌러요 이렇게. 뭐 뚜루뚜뚜뚜 먹은 것도 막 누르고 막 이렇게. 그래서 야, 얘 도사가 됐다, 도사가. 그래갖고 야, 얘가 크기 전에 그리스도부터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들어갔구나. 신나잖아요. 얼마나 재밌습니까? 그거 들어가면 나도 신나 이렇게. 아, 이게 우상이다. 그리스도보다 크게 먼저 들어가는 우상이다 이게. 하나님 먼저 복음부터 답을 주셨거든요. 문제 오자마자 여자의 후손이란 답을 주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사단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복음을 주셨습니다. 복음을 주셨는데 이 복음을 붙잡지 않은 겁니다. 원래부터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는 열매 먹지 말라. 먹는 정녕 죽으리라. 먼저 언약부터 주셨어요. 그런데 이게 희미하게 붙잡아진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겨우 사단한테 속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고 뭐 뭔가 이렇게 그게 우상이거든요. 기도보다 복음보다 하나님 언약보다 높아진 것이 우상입니다. 우리 자신들이 뭔가 복음보다 높아진 그것, 뭔가 복음 외에 자꾸 내가 그걸 제껴놓고 자꾸 그쪽으로 막 가. 그게 우상이죠. 이스라엘이 여기에 빠졌다 그 얘기입니다. 처음부터 복음 주셨는데 복음이 잘 안 들어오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때부터 복음으로 몰고 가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겁니다. 원래 창세기 3장 원 복음부터 주셨잖아요. 근데 복음 붙잡지 않으니까 이제 출애굽기 시대 와서 모세 시대 가서 자꾸 율법을 준 건데 율법을 왜 줬느냐? 복음 깨달으라고 준 겁니다. 복음 쪽으로 막 몰고 가기 위해서 준 겁니다. 그런데 복음 붙잡지 않고 자꾸 이제 율법에서 율법주의가 돼버린 겁니다. 자꾸 종교화가 된 겁니다. 선민의식으로 빠지게 된 겁니다. 율법주의로. 자꾸 다른 것으로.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어마어마한 전통도 있고 많은 엄청난 문화도 있는데 그리스도가 빠진 문화 속으로 자꾸 들어간 거예요. 복음 빠진. 그러다 보니까는 영적 문제 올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저쪽 북쪽에서 시리아라든지 또 저 아수르라든지 그런 데서 막 새로운 문화가 나오니까 그 문화에 굉장히 막 이렇게 막 눈이 열린 겁니다. 그러면서부터 시작된 것이 이제는 그들의 우상을 자기들이 하나씩 하나씩 가져온 거죠.
그러다 그것이 이제는 특히 남북으로 갈리면서 북쪽 이스라엘은 북쪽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가깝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 문화를 빨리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에 이제는 우상이 가득 차게 된 거예요. 또 남쪽 유다는 또 서로 막 왕래를 하니까 또 그 영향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남쪽의 예루살렘까지 아예 우상이 가득하게 된 겁니다. 첫 번부터 그런 건 아닌데 점점 세상 문화가 그렇게, 그 문화가 얼마나 빠릅니까? 그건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 당시에 뭔가 이렇게 그 당시 뭐 그렇게 좀 고리타분하고 막 그렇게 생각하죠. 그게 아니라 그 당시에는 그게 첨단의 문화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요, 여러분 청소년 때 막 가는 거 있잖아요. 뭐 H.O.T니 또 뭡니까 막 이런 막 연예인들이 뭐 있잖아요. <laughs> 난 단어도 잘 모르겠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예? 또 뭐예요? BT니 또 뭐니 막 이렇게 또 뭐가 있어. 하여튼 그러니까 지금 아예 그쪽이 첨단의 문화를 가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는 그것이 첨단의 문화인 겁니다. 그게 너무너무 이제 강하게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복음은 온데간데 없고 그것만 남은 겁니다. 그것만. 그쪽으로 막 빠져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우상 때문에 망했는데 사실은 우상 때문이라기보다는 사단 때문에 망했잖아요. 사단이 우상을 가져다 주는 것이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사단이 지금도 우리를 속이는데 직접 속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우상이라 문화를 갖고 속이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문화, 가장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고 뭔가 이 세상에 좋은 것, 그거 갖고 속이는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것, 그게 우상입니다. 복음보다 좋아하는 것, 그게 우상입니다. 그리스도보다 높아진 것, 그게 우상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했다. 그게입니다. 그걸 깨닫게 하는 메시지가 바로 이 미가서입니다. 미가가 하나님으로부터 묵시라 받은 말씀 갖다 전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바로 나 자신도 모르게 우상으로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으로 뿌리내려져 있는 그 옛틀을 깨버려야 된다. 그게 옛틀이다. 우리는 세 가지를 깨야 되겠습니다. 세 가지 옛틀. 그럼 본론으로 첫 번째, 나의 틀을 깨야 되겠습니다. 나의 틀. 사람이죠. 사람. 나의 틀을 깨야 된다. 빌립보서를 통해서 오늘 말씀을 쭉 나누겠는데요. 빌립보서 1장 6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굽니까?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너를 이루어 나갈 것이다. 그 언약 붙잡아라. 빌립보서 2장 가서 보니까 2장 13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그랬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그 뜻이 뭡니까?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겁니다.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오직 그리스도 중심으로 가도록.
그래서 우리는 그 빌립보 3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의 가진 틀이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이 틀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빌립보 3장 1절에서 21절에 보면 5가지의 중요한 키가 나오죠. 첫 번째가 뭡니까? 사도 바울은 나의 모든 것을 다 옛날에 귀중하게 여겼던 것, 내가 보배처럼 여겼던 것, 내가 너무너무 귀중하게 여겼던 것, 그걸 다 배설물처럼 다 여긴다. 왜냐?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 남이라. 예수 그리스도 최고의 지식이다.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 남이라. 최고의 지식이다. 그래서 빌립보 3장 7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내가 다 배설물처럼 여긴다. 그게 우상을 버리는 것이. 자기는 옛날에 그 모든 것이 우상화 되었었는데 다 버린다. 그리스도 하나 그 얻으려고. 그래서 최고의 바로 발견한 것이죠. 그리스도를 발견한 것입니다. 아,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구나. 그리스도는 최고의 계획이구나. 최고의 지식이구나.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붙잡은 두 번째 키가 뭐냐? 그리스도는 최고의 계획이다. 계획. 최고의 지식이 그리스도고 최고의 계획이 그리스도다. 나는 옛날에 내 목적, 내가 계획 세우고 내가 뭔가 이게 여러 가지를 계획 세워서 그거 막 이뤄나가려고 끊임없이 했었는데 내가 다 버리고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그래서 빌립보 3장 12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그리스도의 손에 있는 거 잡으려고 내가 쫓아간다. 내 목표 이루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어떤 야망이 이루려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그 붙잡고 나가겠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세 번째, 바로 그리스도를 향한 세 번째 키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바로 나의 목표는 다 버린다. 위에서 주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간다. 바로 목표가 따로 있다. 주님이 주신 목표가 따로 있다. 여러분 세계복음 아닙니까? 나 나름대로의 주님이 주신 목표가 따로 있다. 빌립보 3장 14절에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최고의 목표가 뭐냐? 세상의 목표가 아니다. 그리스도의 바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사도 바울이 정말 그리스도 붙잡은 네 번째 키가 있습니다. 어떤 키입니까? 빌립보 3장 20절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최고의 권세입니다. 하늘 권세, 하늘 시민권 권세. 그거 갖고 난 이 세상에서 정말 세상을 정복하겠다. 복음으로 정복하겠다. 우리의 시민권, 최고의 권세죠. 이런 권세가 있었다.
사도 바울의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최고의 영광. 난 세상의 영광이 나의 영광이 아니다. 빌립보 3장 21절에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그래서 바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바로 영원한 하나님의 축복. 바로 이런 중요한 비밀 붙잡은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다섯 가지의 비밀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최고의 지식이 그리스도의 아는 지식 아닙니까? 최고의 계획이 뭡니까? 주님의 손에 붙잡히면 된 계획. 최고의 목표가 뭡니까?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있습니다. 최고의 권세가 뭡니까? 하늘 시민권. 최고의 영광이 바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를 변하게 하실 것이다. 최고 하나님 안에 가서 바로 하나님 앞에 가서 최고의 영광스러움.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답을 얻었기 때문에 빌립보 4장 13절 나는 어떤 환경에 있어도 괜찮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는 부해도 괜찮다. 나는 가난해도 괜찮다. 왜냐 이미 답을 얻었으니까 그게 문제가 아니다. 바로 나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프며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능력 주신 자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하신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빌립보 4장 19절에 나의 동기 채우는 하나님이 아니다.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이다. 빌립보 4장 19절에 보니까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래서 나의 판단, 나의 잘못된 옛틀, 막 비판하는 거 모든 거 다 깨뜨려야 된다. 나 옛틀이니까. 그리스도가 나의 최고의 것이면 그렇다면 모든 것이 다 깨질 수 있죠. 나 인생에서 그리스도가 가장 높은데 가장 귀하게. 두 번째입니다. 교회의 틀을 바꿔야 된다. 교회의 틀을 깨야 된다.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과 세계복음화, 여기에 집중하는 것이 교회의 틀이다. 사도행전 1장 14절 이 언약 붙잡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전혀 힘씁니다. 여기 집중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에 보니까 오순절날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역사가 일어난다. 사도행전 2장 41절 42절에 보니까 초대교회는 말씀의 흐름 따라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며 서로 교제하며 상대방의 말도 중요한 것이죠. 떡을 떼며 구원의 감격을 누린 것이죠. 오로지 기도하기를 전혀 힘씁니다. 초대교회에서 네 가지의 늘 이런 영적인 축복을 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이미 답이 났으니까 복음 앞에 생명 걸었잖아요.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에 원네스가 되어서 헌금할 때 교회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기근이 임했는데도 불구하고 막 문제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문제가 안 됐죠. 그냥 이미 막 생명 걸었으니까 복음 앞에. 교회의 틀이 뭐가 교회의 틀이겠습니까? 나를 알아줘야 되고 내가 인정받아야 되고 그 마음 내가 뭔가 자리가 있어야 되고 막 자리 싸움하고 이걸 빨리 버려야 된다. 복음이면 다 끝난 거니까. 그것 때문에 자꾸 문제가 나오죠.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현장의 틀을 깨야 된다. 현장의 틀. 그것이 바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증인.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전부라면 그것이 이제 현장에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증인 아닙니까? 증인은 본 것을 말하는 것이 증인입니다. 전도가 뭐냐? 내게 임한 그리스도의 영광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의 그 풍성함이 내게 넘쳐서 밖으로 흘러나가는 것이 그것이 전도다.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2절에 성전 미문에 있던 앉은뱅이에게 이 복음이 증거됐어요. 베드로와 바울이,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거 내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그랬죠. 바로 흘러넘쳐서 그리스도가 거기까지 전달된 것입니다. 성전 미문에 있던 앉은뱅이가 일어났죠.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사마리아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그리스도가 이제 막 차고 넘친 겁니다. 막 여기저기 막 다 살려나가. 불이 퍼지듯이 막 불이 한번 나보세요. 이 산 저 산은 다 붙죠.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막 들풀 번지듯이 뭔가 이렇게 막 들불 번지듯이, 들풀도 마찬가지고. 들풀은 뭡니까? 풀이 막 봄이 되면 금방 어느새 잡초가 가득하잖아요. 들불은 뭐예요? 불이 나는데 금방 번지듯이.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에 마게도냐에 가서도 점치는 귀신 들린 여자에게 바로 그리스도의 이름 말하니까 귀신이 떠나갔죠. 사도행전 19장 8절에서 20절에 에베소에 큰 역사가 일어났는데 막 가는 데마다 막 그리스도를 말하니까 막 야, 그리스도가 도대체 뭐냐 막 이제 사람들이 막 놀란 겁니다. 그러니까 막 그리스도 이름으로 막 귀신도 쫓겨나가고 막 앉은뱅이도 일어나고 막 불치병 이절 일어나고 그러니까 거기서 그 마술하던 사람이 이제 마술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사람 굉장히 뭐 엄청나다. 그 마술하려고 얼마나 연구를 많이 했겠어요. 그 사람 가만히 보니까 야, 이게 엄청나거든.
근데 이제는 거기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나서 다 책을 팔잖아요. 이렇게. 근데 책 파는데 돈이 얼마가 나왔느냐? 은 5만이나 되더라 그랬어요. 책판값이. 그러니까 마술을 연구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주술 같은 거니 부적 같은 거니 뭐니 막 큰 어떤 철학 서적이니 굉장히 많이 뭐 했겠죠. 이렇게. 은 5만이나 되었더라. 은 5만 개입니다. 얼마 되겠냐? 여러분 평생 벌어야 그만큼 버는 겁니다. 은 5만. 5만 데나리온. 그렇게 되면 어느 여러분이 하루 품삯이 은 한 개. 그 은 5만, 5만이를 벌으려면 평생 벌어야 돼요. 이렇게. 그 정도로 엄청난 복음 역사가 일어났죠. 뭐 스게와의 일곱 아들로도 이제는 뭔가 이제는 귀신 쫓아내기 위해서 그거 보고서 이제 구경하고 보고서 이제 시험 삼아서 해본 겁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그 예수 이름 빙장에서 말하는 거죠. 빙자에 갖고서 예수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아 나가라. 그러니까는 그 귀신이 내가 예수도 알고 사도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야? <laughs> 너 함부로 예수 이름 말해. 그래갖고 막 쫓아가서 막 잡아갖고서 그래갖고 귀신에게 그 귀신들한테 잡혀갖고 간신히 빠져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이 더 높아졌다 그랬죠. 그게 사도행전 19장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19장 16절에 나오죠. 이렇게. 그 전에 하고 16절까지 쭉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현장에 흑암의 세력이 무너진 것이죠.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리스도는 위대하게 드러났다. 그것이 나에게도 드러나고 그것이 교회에도 현장에도 그것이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참 증인이죠. 자, 결론을 맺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많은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다. 답을 얻으면 되는 것이 답. 답 났냐 그러잖아요. 그리스도가 모든 거 맞냐? 그런데 답을 어떻게 났냐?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러잖아요. 내 문제 해결하기 위한 그리스도, 어떤 내 동기 해결하기 위한 그리스도, 내 갈급한 거 해결하기 위한 그리스도. 그게 신비주의고 기복적인 것이죠. 그런 그리스도가 아니다. 우리나라의 초창기에 율법이 유교적인 그런 배경 속에서 복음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굉장히 그 유교적인 신앙이 돼버린 겁니다. 율법적인 신앙이 된 것이죠. 또 한편으로는 또 이제는 막 샤머니즘적인 그런 배경 속에서 있었던 우리나라의 복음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는 신비주의로 빠진 것입니다. 기복적으로 빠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이 그리스도란 그 능력 붙잡고서 내가 부자가 돼야 되고 내가 잘 살아야 되고 내 자녀도 잘 돼야 되고 항상 기복적으로. 그러니까 복음이 자꾸 희석돼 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다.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처음 복음 붙잡을 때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러니까 내 문제 해결자, 그러니까 내 문제 해결하기 위한 그리스도가 그게 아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모든 것이다. 모든 것. 그렇게 붙잡아야 되죠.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이다. 그를 위하여 살고 아까 사도 바울처럼 5가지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 그리스도의 최고의 지식이고 그리스도는 최고의 계획이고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이 된다.
자, 그런 결론 맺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진짜로 우리가 세상에 들켜야 될 것이 있다. 다 들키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잘하는 거 못하는 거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아무리 감춰도 어느 날 다 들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진짜 들켜야 될 것은 따로 있다. 뭐가 들켜야 되냐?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에 그 내용이 들켜야 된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 얘기는 불신자가 볼 때, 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일꾼이구나. 그렇게 보여져야 된다. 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일꾼이구나. 신자가 볼 때, 아, 이 사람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구나. 그렇게 보여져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이 볼 때, 아, 이 사람은 전도자구나. 전도제자구나. 그렇게 바로 보여져야 됩니다. 반대로 이 사람은 실력이 대단하구나. 역시 하버드 대학 나왔어. 역시 서울대학 나왔어. 역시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야. 그게 아니라 다 사도 바울처럼 배설물을 여기고 그리스도만 드러나는. 아, 역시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 하시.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구나. 그래서 나를 볼 때에 그리스도만 나타나야 된다. 그것이 옛 틀이 새 틀로 바뀌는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은 진짜 그리스도의 사람이구나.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 저 사람은 오직 그리스도를 말하는구나. 그리스도의 사람이구나. 그리스도의 이외에 다른 거 말하면 그건 가짜 아닙니까? 결국은 뭐 그게 더 중요시 여기면 그게 우상이 돼버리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래야 현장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숨겨진 것은 다 들키게 마련입니다. <clears throat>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이 나타나야 됩니다. 내게서 복음이 드러나야 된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그렇습니다. 뭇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읽는다. 그렇습니다. 뭇사람에게 이 향기가 드러나게 된다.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그래서 이렇게 전도자의 삶으로 변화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새 사람 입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새 생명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우리의 참된 왕이 되셔서 산 사람들을 복음으로 치유해주고 참으로 복음으로 증거하고 살려주는 그런 전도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오직 예수도 붙잡고 현장에서 그리스도만 증거되어지고 나타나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